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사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조사를 해보니까는 한국 사람들 중에 오십오 퍼센트는 앞으로 제사를 안 지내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제사를 지내긴 지내는데 지금 같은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 제사하는 방식이 좀 바뀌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는 전 국민 전체적으로 제사에 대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문제를 느끼고 있어요. 그러면 제사가 도대체 뭐길래 사람들이 그 의미나 알고 지낸다 안 지낸다 하는 건지. 원래 사당이 없는 집은 제사를 지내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사당이 불타 없어지면은 이제 우리 제사는 어떻게 할꼬 하면서, 예? 울었던 거지. 그러던 것이, 어, 일제시대를 겪고, 어, 그리고 또, 어, 육이오 전쟁이 있고, 그리고 새마을운동이 일어나면서 가정의례 준칙이 있고, 이러면서 모든 것이 다 간소화되고 이러는 과정에서 사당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당이 없으면은, 어, 제사를 지내지 못하는 건데, 사당이 없으면서도 제사를 지내는 풍습은 여전히 남아있던 거예요. 제사는 위패가 모셔진 사당에 와서 지내는 거지만은 차례는 각자 집에서 지냈어요. 그런데 위패는 사당이 하나밖에 없으니까는 차례는 지방을 써가지고 끝나면 태웠던 거예요.
지내고
지방이라고 하는 거는 차례를 지낼 때 썼던 거지 그 위패가 아니에요. 음, 그런데 사당이 없어지니 위패가 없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제사만 남으니까는 이제 지방을 써놓고 제사를 지내는 짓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차례까지 명절 제사다 그래요. 이렇게 뒤죽박죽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제사는 다 같이 모여서 지내니까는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하던 짓을 종갓집은 종갓집 며느리 혼자 그 중노동을 하려니 죽을 지경이죠. 그러니까 종갓집에서는 제사를 줄이자 이래가면서 제사를 안 지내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고 그 니그들 할아버지 제사는 이제 종갓집에 안 지낸다더라. 그럼 우리가 지내야지 이러면서 <laughs> 각자 자기 집에서 제를 지내는데 그 제사상을 차리는 것도 그 집 여자들이 담당을 하다 보니까 이것도 힘든 거예요. 얼마나 제사 지내는 게 힘들었으면은 제사 지내기 싫어서 기독교를 믿어요. 기독교 믿으면은 제사를 안 지낼 수 있는 명분이 생기잖아. 그리고 또 일부 사람들은 제사를 지낼 수도 없고 안 지낼 수도 없고, 그러니까는 제사를 절에다 갖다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삿날이 되면은 아무도 안 오고 할머니 혼자 절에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오지도 않아. 돈 받네. 그래서 요즘 사십구 재도 절에 가지도 않아. 돈 받네. 사십구 재라고 하는 거는 일곱 번을 제사를 지내야 사십구 재인데 처음만 지내고 마지막 날만 가고 그러고 안 가. 돈 받네. 이게 무슨 사십구 재입니까? 이러니까는 이제 제사도 지내줄 사람도 없고, 나 죽으면 어디 가서 밥을 얻어먹나. 쟤네들은 할 것 같지도 않고, 조상님 제사도 그렇고, 그러니 절에다 갖다 위패를 모시면은 아침 저녁으로 예불도 하고 그러니 그래도 뭐 낫겠지, 이런 심정이요. 그런 심정으로 절에다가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고 이러니 사람들이 점점 멀어져 가는 거예요. 그런데 알아야 됩니다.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어요. 집도 절도 없다는 말이 있어요. 집이 없는 게 서러운 줄은 알겠는데 절이 없는 게 왜 서럽냐. 조선시대 전까지만 하더라도 불교를 믿었어요, 다. 그런데 불교 신자들은 위패를 절에다 모셔요. 옛날부터. 유교 사람들이나 위패를 자기 집에 사당을 해놓고 거기다 모셨죠. 그리고 제사는 집에서 지내는 거 아니에요. 원래 사당에서 지내는 거지. 사당이 없어지고 나니까 그때부터 집에서 지내는 이상한 짓을 한 거지. 집에서 지방 써놓고 제사 지내는 건 편법입니다. 원래 제대로 된 제사가 아니에요. 제대로 된 제사도 아닌 걸 가지고 고통받고 있는 거야 지금. 차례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제대로 된 것도 아닌 걸 가지고 힘들어하고 있고. 참 문제지. 원래 제사는 집에서 지내는 거 아니에요. 사당에서 지내는 겁니다. 사당에서. 그런데 불교 신자들은 절이 사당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제사는 어디 가서 지내야 돼? 당연히 절에 와서 지내는 게 정상이야. 그런데 우리는 제사 지낸다 그러면 집에서 지내는 줄 알아. 다시 말해서 원래 사당에서 지내는 제사를 그것도 다 같이 모여가지고 제사상을 차리던 것을 종갓집 며느리가 혼자 하라 하니 죽을 맛이니까는 안 하는 거야. 그러면서 없어지니까는 그래도 우리 조상권은 우리라도 챙겨야지 그러면서 사당도 없는 사람들이 지 집에서 제사를 지내면서 며느리 힘들게 만들어 놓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세월이 지나니까는 그것도 이제 하네 마네 안 하네 뭐 이런 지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본래부터 원칙도 아닌 거를 가지고 잘못된 걸 가지고 제사를 지내네 마네 하는 거거든. 이거 참 멍청한 소리입니다.
그리고 절에서 사십구 재 지내는 의미를 영가가 있어가지고 죽고 나면은 열 명의 왕들한테 재판을 받으니까는 좋은 판결 나게 하려 지내는 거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극락한 사람은 사십구 재 왜 지내요? 그리고 또 희한한 얘기들도 많이 하는데, 자식이 죽으면은 부모한테 불의한 것이기 때문에 장례도 안 해준대. 제사도 안 지내주고. 유교에선 그런지는 몰라도 불교에서는 안 그래요. 자식이 죽었을수록 더더욱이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줘야 되는 거야. 그런데 자식이 죽었으니까는 부모한테 불의한 놈한테는 그런 것도 안 해준다 이거야. 참 잘못된 사고방식이잖아요. 우리가 사십구 재를 지내는 가장 큰 목적은 불교에서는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죽었다고 해가지고 그분이 나하고 인연이 끊어진 게 아니에요. 상태가 바뀐 것뿐이지. 돌아가셨어도 돌아가신 채로 계속 인연을 이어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살아있는 사람이 죽은 상태로 바뀐 거잖아요. 그 죽은 상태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고서 계속 관계를 이어가기 위한 겁니다. 우리 아버지의 진짜 죽음은 언제가 되는 거냐 하면은 내 기억에서 사라졌을 때야. 그런데 내가 살아있는 한은 우리 아버지를 난 잊어버릴 수가 없어. 그러니 그분은 내가 살아계신 한은 아직까지도 돌아가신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위패를 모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구 재를 지내고 그래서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기일마다. 그러니까는 법도도 아닌 방식으로 제사를 지내면서 제사를 지내겠다 안 지내겠다 거기에 괴롭게 살 필요 하나도 없어요. 불교 신자가 됐으면은 법당에다가 위패를 모시세요. 그리고 제사는 집에서 지내지 말고 절에 와서 지내세요. 그런데 이거 아셔야 됩니다. 제사하고 재하고는 달라요. 불교에서 지내는 거는 제사가 아니에요. 제지. 어떻게 다르냐? 제사라고 하는 것은 죽은 사람에게 음식을 주는 겁니다. 먹이는 게 목적이에요. 근데 재라고 하는 거는 부처님한테 공덕을 짓고 회향하는 게 목적이에요. 절에서는 제사 지내면 안 돼요. 요즘 절에서들 영가단이라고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사람들 먹는 밥상처럼 나물이니 국이니 밥이니 뭐 전이니 이런 거 갖다 놓고 지내잖아요. 그거 불교식 아니에요. 무당화 돼버린 겁니다. 그거. 그 잘못된 거예요. 절에서는 절대 그런 제사 지내지 않아요. 제를 지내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 하면은 밥상이라고 하는 거는 살아있는 사람이 받는 것이 죽은 사람이 받는 게 아닙니다. 밥상은 살아있는 사람 배부르라고 차려주는 거지 죽은 사람 배부르라고 차려주는 것이 아니에요. 죽은 사람을 산 사람 취급하면은 죽은 사람은 귀신이 됩니다. 귀신이 뭔지 아세요? 죽은 사람이 산 사람처럼 등장하는 게 귀신이에요. 귀신을 만드는 짓을 하면 못 쓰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제사를 지내주면은 어떤 사람들은 왜 나물이 없냐, 밥이 없냐, 국이 없냐, 이게 시비 걸어. 그런 것 때문에 안 하겠대. <laughs> 자, 서울에 있는 참종사는 지하철역으로부터도 아주 가깝고, 그리고 교통 요질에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가 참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참종사로 위패를 모시라고. 그리고 또 제사도 그렇게 집에서 제사의 의미도 모르고 제사답지도 않은 제사를 지낼 것이 아니라 절에다가 제대로 위패를 모시고서 지내는 제사, 그런 것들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질문 있으세요?
지금 오빠를 엄마 산소 밑에다가 썼어요. 엄마 산소 밑으로 오빠가 자꾸 들어간다 했는데 그 일하는 사람이 본 거는 이렇게 옆으로 갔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우리 작은 아버지가 자리가 조금 옆으로 갔으니까 그거를 성물할 때 옮겨라.
음.
근데 그 괜찮아요? 옮겨도요?
그런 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괜찮아요? 음.
호랑이가 죽으면은 가죽을 남기고 사람이 죽으면은 이름을 남긴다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짐승은 죽으면은 이 육신이 남는 거지만은 사람이 죽으면 이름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돌아가신 분의 시신을 가지고 운운하는 그런 행동들은 마치 사람은 사람 취급 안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죽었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몸을 버렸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네.
죽었다고 하는 거는 몸은 그 사람이 아니란 소리야.
음.
그런데 왜 시신을 묻어놓은 무덤에 가서 추모를 합니까? 납골당도 뭐지? 그 육신의 유고를 갖다 놓은 거야. 그런데 정작 그 사람의 이름은 어쩌고 있어? 그 사람의 이름이 그 사람인데 이름은 그냥 허공을 떠돌고 있는 거예요. 무슨 짓이요? 위패를 써놓고 그 위패가 있는 곳이 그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도 남은 육신은 처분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그거를 무덤을 쓰든 또는 화장을 하든 그리고 무덤을 갖다 옮기든, 만약에 그 육신이 돌아가신 그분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묘자리를 이리, 이리 옮겨도 탈, 저리 옮겨도 탈, 뭐 이런 것이 있겠지만은 그 육신은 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다가 자꾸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생기지도 않을 탈을 자꾸 만들어서 왜 자꾸 탈이 생길 짓을 하냐는 소리요.
음. 음.
그러니까는 옮기고 싶으면은 얼마든지 옮기세요. 사람들이 요즘은 그런 도리를 모르니까는 드라마나 이런 데서도 보면은 돌아가신 분을 추모하러 가는 데가 납골당이야. <laughs> 또는 무덤이야. 그 소리는 그 사람들은 무덤에다 자기 아버지를 모시면은 거기에 자기 아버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이거든요. 이런 게 다 왜 생겼느냐 하면은 유교에서는 사람의 이 영혼을 혼백이라 그래요. 혼은 하늘로 흩어 없어지지만은 백은 시신에 남아서 무덤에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근데 불교에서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육신은 하나의 껍질이기 때문에 태워버린다든지 또는 어떤 곳에서는 짐승의 먹이를 줘버려요. 우리도 살아생전에 그 짐승들의 육신을 먹고 살았으니 내가 갈 적에는 나도 그들 먹이가 되겠다 해가지고 줘요. 이게 바로 불교의 사고방식이야. 이거는 뭐냐면은 육신은 곧 내가 아니기 때문이야. 내가 살아생전에 갖고 있었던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마치 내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와 같은 거야. 자동차가 망가졌으면 폐차시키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육신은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마치 자동차를 타고 다니던 사람이 폐차시켰는데도 이미 폐차시킨 자동차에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폐차시킨 자동차가 운전수인 줄 알고 거기 가서 자꾸 운전수를 보려고 하는 바보와 똑같은 짓이라. 또 뭐 질문.
아직 사당하고 위패를 모셔야 되는 그 뜻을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불교에서는 참 인연이 소중해요.
네.
우리 아버지는 언제 아버지가 됐느냐? 나를 낳아서 아버지가 된 거예요. 나를 낳기 전에는 아버지가 아니었어. 다시 말해서 내 아버지가 탄생한 것은 내가 탄생했기 때문에 탄생한 거야. 자, 그러면은 내가 아버지보다 먼저 죽어버렸어. 그러면은 이제 그분은 아버지가 아니야. 근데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자식이 죽었어도 아버지는 여전히 아버지여야 되는 거잖아. 그럼 아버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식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은 내 자식은 뭐야? 육신이 아니라 이름이 내 자식인 거예요. 그러면 이름을 얻다가 모셔놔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위패입니다. 그 다음에 식구니까는 자주 찾아가 보지는 못해도 생일이라도 한번 찾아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죽은 사람은 제사가 생일이야. 죽은 날 그 제사가 생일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위패를 모셔놓고 그 생일에 찾아가듯이 제사에 찾아가는 거예요. 생일은 살아서 내 곁에 오신 날이고 제사는 죽어서 내 곁에 오신 날이야.
똑같은 거예요. 아버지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나까지 죽을 수는 없는 일이야. 내가 살아있는 한은 영원히 그분은 내 아버지 어머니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분의 육신은 중요하지 않아. 그거는 그분이 돌아가셨다고 하는 증거인 거야. 그러니까는 남아있는 그분의 이름을 폐에다 새기고서 돌아가신 날 찾아뵙는 거죠. 자, 이런 의미에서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지낸다고 하는 의미가 얼마나 중요해. 명절에 집에서 차례를 지내잖아요. 우리 절에다가 위패를 모시면은 신청하면은 지방을 다 보내줘. 그리고 차례하는 법도 다 프린트해서 다 보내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아침 먹고 나자마자 바로 절로 와야 되는 거야. 이게 도리야.
나는 여기에 위패로 있고 싶은데 죽은 다음에 그 누구가 나를 그렇게 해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잠시 해봤고요.
돌아가시고 나서 모셨으면 싶은 생각이 들면은 조상님 위패를 절에다가 모시고서 제사 지낼 때마다 자식들 다 부르세요. 그러면은 가능해집니다. 법도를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말로 하지 말고 이렇게 내가 하기로 결정했다. 따라라. 그러면은 안 따르면은 따를 수 있게끔 계속 제삿날이니까는 와라 와라 하다 보면은 한두 번씩 와서 처음에는 뜻도 의미도 모르니까 왜 귀찮게 이런 걸 자꾸 하라 그래 하겠지만은 와서 법문 듣고 항상 저는 법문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뜻과 의미를 알게 되면은 몰라서 그러는 거지 알게 되면은 사람들이 다 바뀌어요. 누구든지. 그렇게 되면은 어머니가 돌아가셨구나 그러면은 어머니도 내가 모시고 자주 찾아뵈야지. 어떻게 보면은 살아서는 자주 찾아뵙지 못했어도 돌아가시게 되면은 더 자주 찾아뵙게 돼요. 왜냐하면은 살아서 찾아뵈면은 잔소리도 들을 수 있잖아. 근데 돌아가셔서 위패 모셔놓고 찾아보면 잔소리는 안 하시거든. <laughs> 듣기 싫은 소리는 안 하시거든. 일방적으로 나 혼자 하고 싶은 소리 하다가 가지. 그러니까 더 잘하게 돼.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가르쳐 놓으면 다 자식들이 해요. 그러니까 위패를 모신 걸로 끝나지 말고 위패를 모셨으면은 반드시 기일날마다 제를 지내줘야 돼.